부유하거나 가난하게 되는 모든 경우에도 아내를 사랑하고 존중히 여기며 도와주고 보호하며 진실한 남편으로 일정한 부부의 대의와 정조를 지키기로 서약하십니까? 예! 들으셨죠? 아주 예라고 크게 대답하셨습니다. 신랑은 신부의 눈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신부에게 묻습니다. 신부 정효정 양, 그대가 지금 앞에 서 있는 신랑 강호성 군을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남편으로 맞이하여 즐거울 때나 힘들 때나 건강할 때나 아플 때나 잘 살게 되거나 어렵게 되는 모든 경우에도 남편을 변함없이 사랑하고 존경하며 경외하는 진실한 아내로 일정한 부부의 대의와 정조를 지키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라고 대답하셨습니다. 네, 손을 내리시고요.